안녕하세요. 코코냥이입니다. AT&T에서 2021년 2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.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. AT&T의 2분기 매출은 440억 4,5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.6% 증가했다고 하며 영업이익은 32억 6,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.4% 감소, 순이익은 18억 7,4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9.9% 증가, EPS는 0.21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3.5% 증가했다고 합니다. AT&T의 2분기 총 매출은 전년 동기 410억 달러와 비교해 7.6% 증가한 440억 달러였으며 이는 전년도 코로나19의 영향에서 부분적인 회복을 반영한다고 합니다. 또 2020년 4분기에 푸에르토리코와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에서 이전에 판매가 보류된 무선 및 유선 사업부 매각이 총 매출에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. 영업비용은 전년 동기 374억 달러와 비교해 408억 달러였다고 하며 이는 브리오의 전년도 22억 달러에 비해 46억 달러의 손상 및 국내 무선 장비 비용 증가, 스포츠 관련 프로그래밍 비용, 소비자 직접 프로그래밍 및 마케팅 상승으로 인해 비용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영업현금 흐름은 109억 달러로 전년 대비 11억 달러 감소했으며 자본 지출은 40억 달러였다고 하고 콘텐츠 지출은 53억 달러였다고 합니다. 총 자본 투자는 53억 달러로 공급업체의 자금 조달을 위한 13억 달러의 현금 지불이 포함된다고 하며 잉여 현금 흐름은 70억 달러였다고 하고 순부채는 연속적으로 9억 달러 감소했으며 2분기 말 조정 EBITDA는 3.15배였다고 합니다. 분기에 78만 9천 대의 후불 전화망이 추가되었으며 후불 전화 이탈률은 0.69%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하고 매출은 10.4% 증가, 서비스 매출은 5% 증가, 장비 매출은 31.9% 증가했다고 합니다. 워너미디어의 2021년 2분기 매출은 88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0.7% 증가했으며 이는 전년도 코로나19 영향으로부터의 부분적인 회복과 콘텐츠 및 구독, 광고 수익으로 인해 주도되었다고 합니다. 영업이익은 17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1.3% 감소했으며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28.4%와 비교해 19.2%였다고 합니다. 회사는 분기 말 국내 HBO 맥스 및 HBO 가입자 수가 4,700만 명이었다고 하며 2021년 1분기 말 4,420만 명에서 증가했다고 하고 HBO Max 가입자 수 증가에 힘을 입어 전년 대비 1,070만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이번 분기에 발표된 회계연도 2021년 가이던스를 보면 매출은 2%에서 3% 범위대에 성장할 것으로 예측한다고 하며 총 자본 투자는 220억 달러, 자본 지출은 170억 달러대의 범위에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고 잉여 현금 흐름은 270억 달러대에서 연간 총 배당금 지급률이 50% 범위대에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. AT&T CEO인 존 스탠키는 4분기 연속 무선 광섬유 및 HBO Max에서 가입자 증가세를 보았다고 하며 모빌리티는 강력한 서비스 수익, EBITDA 및 후불 전화 성장을 제공했다고 하고 고객 만족도를 선호하는 당사의 광섬유 사업은 가입자와 보급률을 높였다고 말했습니다. HBO Max는 또 한 번의 강력한 분기를 보냈으며 가입자 및 광고 지원 옵션을 모두 갖춘 선도적인 소비자 직접 스트리밍 플랫폼이 될 계획이라고 하며 이에 따라 우리는 글로벌 HBO Max 구독자 연말 전망치를 7천만 명에서 7,300만 명으로 상향 조정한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통합 매출, 무선 서비스 매출, 조정된 EPS 및 잉여 현금 흐름에 대한 연간 가이던스를 업데이트한다고 말했습니다. T의 2분기 실적을 보니 매출, 순이익, EPS는 모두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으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7.4% 감소했다고 합니다. 또 HBO Max 및 HBO 가입자 수가 21년 2분기 기준 4,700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거기다 통신 및 광섬유 고객 수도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T의 2분기 대차대조표를 살펴봤는데요. 유동자산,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628억 6,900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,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821억 2,600만 달러라고 합니다. 유동자산보다 유동부채가 더 많아 커버가 불가능하네요. 그리고 장기부채를 보니 1,557억 6,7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9억 9,200만 달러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 분기에도 T는 여전히 빚이 많은 상태이네요. 또 실적 발표 후 T의 종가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. 28.01달러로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. 매출 예상치 상회 및 가이던스를 상향했다고 하는데 30달러가 넘지는 않네요. T에서 다음 3분기 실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.